미래 도시를 상상해 보신 적 있나요? 공상과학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에 이미 미래가 와 있다면 어떨까요? 첫 번째는 뉴욕의 더 베슬입니다. 이건 건물이 아니라 거대한 수직공원이자 인터랙티브 조형물이에요. 벌집 모양 구조를 따라 백오십사 개의 계단과 팔십 개의 전망대를 오르내리며 뉴욕의 전경을 삼백육십 도로 경험할 수 있죠. 기능적인 공간을 넘어 도시 속에서 직접 탐험하고 즐길 수 있는 공공예술 작품으로서 건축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싱가포르의 가든스 바이 더 베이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자연과 기술을 융합했어요. 이곳의 슈퍼트리들은 단순한 조형물이 아닙니다. 태양광으로 전기를 만들고 빗물을 모아 재활용하는 도시의 생태학적 허파죠. 내부에는 희귀 식물들이 자라고 밤에는 환상적인 조명쇼가 펼쳐져요. 지속 가능한 도시가 어떻게 자연과 공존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완벽한 모델입니다. 마지막으로 상하이 타워는 공학기술의 정점을 보여줍니다. 독특한 나선형 디자인은 단순히 아름답기만 한 게 아니에요. 바람의 저항을 무려 이십사 퍼센트나 줄여 더 적은 철강으로도 안정적인 구조를 완성했죠. 또 이중 외피 구조는 거대한 보온병처럼 건물 내부 온도를 유지해 에너지 소비를 획기적으로 줄였습니다. 초고층 빌딩이 어떻게 환경에 기여할 수 있는지 증명하는 기념비적인 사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세 곳 중 여러분의 마음을 가장 사로잡은 미래 건축물은 어딘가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